Unless you want to take a deep breath through your fucking forehead, I suggest you reconsider.
자, 오늘은 하반기 마블에서 나오는 최대 기대작이자 입털기 장인인 레이놀즈와 로건으로 우리의 마음을 울린 휴잭맨이 나오는 영화 데드풀과 울버린의 새로운 영상이 떠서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보자구.
Let's fucking go! Let's fucking go.
가장 먼저 보여드릴 영상은 우리가 영화관 가면 꼭 챙겨 먹는 게 무엇입니까? 아, 꼭까진 아니더라도 자주 챙겨 먹는 거 있죠? 맞아요, 팝콘. 저는 주로 카라멜 맛으로 먹기는 하는데 치즈, garlic, 소금, 다양한 맛으로 이루어진 이 팝콘을 먹기 위해 영화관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야기하다 보니 계속 딴 길로 새는데 오늘 나온 영상 중에 하나가 이 데드풀과 울버린 팝콘통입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데드풀이 아닌 울버린이 팝콘통이 되어버렸는데요. 이 팝콘통이 되어버린 울버린을 데드풀의 손이 나와 쓰다듬어주고 코도 한번 만져주며 까꿍까지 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fan-made로 만들어진 것 같은 이 장면은 놀랍게도 레이놀즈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으로 아마 레이놀즈가 직접 리뷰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음... 한국에도 출시될지는 미지수로 딱히 땡기지는 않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가보자구.
So I heard Secret Wars is finally going to introduce.
지금 나오는 이 영상은 데드풀과 울버린이 직접 찍은 핸드폰 사용 금지 안내 영상인데요. 데드풀과 울버린이 대화를 나누던 도중 울리는 핸드폰 벨소리.
You get reception down here?
I don't have a phone.
환풍구가 보이고 지하실 같은 곳에 있는 것으로 보아 이곳은 핸드폰이 터질 것 같지 않은 곳으로 보이고 울버린이 자신의 핸드폰이 아니라고 말하자 갑자기 뒤로 도는 데드풀.
It's coming from out there.
Hey, Bub, you're in a movie theater, not the off room in your mom's nursing home. And phone to silent or I'll shove it so far up your you'll have to answer it through your
데드풀이 자신들이 있는 곳이 아니라 관객석 쪽을 바라보며 저기서 들리는 것 같은데 라는 말을 하자마자 울버린의 등장, 시원하게 욕설을 날려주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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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now. So much testosterone. It's God, when you yell like that, it makes my t- vibrate. At least I think it's my.
데드풀이 울버린을 말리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아나 이 형님도 진짜 세네.
Listen, just um, turn your phones off or put them on silent. You know, whatever you prefer. I'm gonna, I'm gonna take his neck veins for a walk now. Enjoy the film.
아무튼 이 울버린 형님 진짜 강력하게 핸드폰을 끄라고 이야기하며 데드풀은 신사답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왜 나는 데드풀이 더 나쁜 놈 같지?
Nice fourth wall break back there. I didn't think you had it in you.
Shut your f***ing mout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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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y do not like that word in America or Canada or the Netherlands.
자, 오늘은 칠월에 개봉하는 영화 데드풀과 울버린 관련된 영상 두 개가 나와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첫 번째 영상은 그렇다 치고 저는 두 번째 영상을 너무 재밌게 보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클립 하나하나 공개될 때마다 기대되며 오늘은 여기까지.